지금 심바가 왜 여기서 이러고 있는지 아세요? <clears throat> 지금 심바하고 보라 빼놓고 어, 다 묶었어요, 제가. 그러면 심바는 자기를 데리고 <laughs> 나가는 걸 알아요. 그래서 저기 비 오니까 저쪽에서 <laughs> 앉아 있다가 제가 여기서 지금 음, 댓글에 그 답글 달고 있었는데 그 앞에 앉아서 그냥 계속 저를 쳐다보는 거야. 언제 나가는데 빨리 좀 해. 언제 나가는데 <laughs> 이러면서 <laughs> 야, 이러면서 지금 저를 계속 쳐다보고 있는 거야, 앉아서. 응? 언제 나가는데 빨리 해, 빨리 해 이러면서. 지금 밖에 비가 와요. 아, 그래서 음, 아마 탈진해서 어, 위험한 상황은 없을 것 같아서 제가 얘네들 둘을 데리고 운동을 할 겁니다. 저도 쫄딱 젖고 얘네들도 쫄딱 젖겠죠? 자, 심바 갈까? 심바 갈까? 밖으로 갈까? 가자, 심바 가자. 아유, 좋아라. 이거 좀 봐, 이거 좀 봐. 응? <laughs> 자, 나가고 싶지? 응? 나가고 싶지? 자, 자, 출동! 가! 신났어, 신났어. 가자. 야, 거기 철조망 있어. 아유, 철조망 있잖아. 이리 와. 이리 와. 그래, 일로 가. 돌아서 가네, 저 자식 저거. 아이고. 오락실 가지 마. 잘 뛴다. 재밌냐? 응? 재밌어? 심바 오락실 가지 마. 심바 요 위에 있습니다. 고민하는 것 같아요 지금. 갈까 말까? 가, 보라, 오빠 따라가. 그렇지, 안 갔다. 아이고, 빠르네. 오빠는 쫄락 젖었네, 우리 보라가. 어? 오빠 어디 와? 내가, 내가 너한테 물어보니 내가 지피에스를 볼게. 아, 저 뒤에 있구나. 보라야, 이리 와봐. 보라, 이리 와봐. 보라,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이 자식 왜 이렇게 안 와? 야, 오빠 데리러 가서 왜 혼자 와? 오빠는? 보라야, 오빠는? 이 자식 왜 이렇게 안 와? 어디 갔었어? 기다렸잖아. 보라 너 찾으러 갔는데? 심바야, 보라 너 찾으러 갔어. <laughs> 심바, 그만 뛰어. 힘들어. 보라 빨리 와. 오빠 왔어. 어디 딴 데 뒤졌구나. 가자, 빨리 와. 이리 가자. 자, 오빠 여기 있네. 가자, 가자. 초반에 너무 뛰더라니 임마. 물 먹어. 헥헥대지 말고. <laughs> 아, 그러니까 초반에 너무 뛰더라고. 야, 왜 안 먹고 가? 아이 참. 여기에 물이 없어요. 어, 비가 안 와서 물이 없어. 덥지? 오늘은 좀 덜 더워. 그래도 비가 와서. 어, 여기라도 배 깔고 누워. 어? 또 갈 거야. <laughs> 오늘 비 온다니까, 오늘 내일 비 온다니까 화요일 날은 뛰어도 되겠다. 저녁에 여기 물이 있어서. 어? 여기 물이 있었는데 어디 갔지? 심바가 찾고 있는 거야. 어, 이상하다. 물이 있었는데 어디 갔지? 에, 물이 없어도 좋다. 아무데나 비비자. 에. 아, 개더럽다 진짜. 야, 뭐, 너 어디 뭐 무슨 뭘 먹은 것 같다. 잘못된 거를. 오빠 절로 가는데. <laughs> 아, 오빠하고는 정말 얘는 심바하고는 아주 그냥 알삼육이야. 음, 여기 발자국을 보면요, 아, 개가 아닌 발자국도 있어요. 여기 보면 고양이 같은 거 아마 저게 너구리나 뭐 삭, 예, 살쾡이 얘네들일 수도 있습니다. 음, 네. 저기까지만 가자. 조금만 더 가고 오자. 자, 가자. 보라도 가. 비가 확 쏟아지지. 어떻게 이렇게 비도 더럽게도 오네. 씨. 쭉쭉 쏟아지지 좀. 아이, 저도 지금 옷 다 버릴 생각으로 지금 빨래통에 처박아 놨던 거 다시 꺼내 입고 왔거든요. 에휴, 어차피 뭐 냄새가 좀 나더라도 어차피 비 홀랑 적을 젖을 거. 예. 에이, 근데 비가 어떻게 이렇게 찌질하게 오냐.
거기, 거기 물이 있었어? <laughs> 물이 조금 고였네. <laughs> 잘 찾아 우리 보라. 뭐지? 저 나무 위에서 지금 새가 날아갔나 봐. 저 녀석은 아마 그 소동물에 대해서 굉장히 강력할 것 같아요. 소동물. 소동물이라 그러면 어, 너구리 사이즈 정도 이하. 음, 머리가 똑똑해서 멧돼지나 이런 위험한 동물은 아마 슬쩍 도망올 것 같아. 오빠 가봐. 그리고 소동물에 대해서 아주 강력할 것 같아요. 저, 저놈이. 이제 더 커보면 알죠. 이제 거기를 극복하면 이제 멧돼지도 이제 아주 그냥 재밌게 돌리겠죠. 오빠 여기야. 무식하게 뚱뚱한 놈이 있어. 빨리 와. 왕왕왕 짖으면 이제 심바가 가서 같이 이제 어, 멧돼지하고 같이 운동을 하겠죠. 재밌게. 저는 지켜보다가 이제 힘 빠지면 데리고 와야지. 야, 두더지가 있어. 두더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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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더지. 여기 두더지 안 보이죠? 예, 여기 두더지. 이 두더지 물면 큰일 나는데. 다행히 움직이지 마, 두더지야. 움직이면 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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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무식한 것들이 와서 확 물을라. 자, 두더지 너 거기 있어. 얼른 개를 데리고 가야 돼. 잘못하면 두더지 물면 얘네 아주 고통스러워해요. 음. 이리 와, 보라 이리 와. 면역력 약하면 죽을 수도 있지 않을까? 두더지 독에. 아, 두더지랜다. 두꺼비. 아휴, 이게 참 좀 모자라져가지 내가. 말, 말투도 그렇고 표현도 그렇고. 에이. 야, 보라 가자. 이리 와, 심바. 힘들어? 초반에 연락이 달리더라니. <laughs> 이 물이라도 자, 배에다 묻혀야지. 열 안 식혀? 물 줘도 안 먹어요. 이런 물이나 먹고. <laughs> 그래, 그것도 물이다. 아, 아유 정말, 아유 정말. <laughs> 아, 아, 역시 너는, 아, 너는 <laughs> 최고야. 감히 너를 어떻게 따라가겠냐.
아, 진짜. 저기 물이 많았었으면 더 재밌었을 뻔했다. <laughs> 오늘 내일 비 많이 온다니까, 음, 내일 비 올 때 한번 또 데리고 가볼게요. <laughs> 야, 오늘 생방인데, 에이, 라 모르겠다. 씨. 비벼. 아, 참. 최고죠. 예. 제가 키워본 중, 개 중에 <laughs> 최고예요, 얘가. <laughs> 그 약간, 약간 좀 희한한 행동을 하는, 아, 그쪽 방면에선, 예, 최고입니다. 어, 아직 뭐, 아직 어리니까 다른 방면, 방면에서도 최고가 될 수 있어요. 그치, 심바야? 아, 당연한 걸 물어봐. 그래서 저를 탁 살짝 보내요. 아, 미안해, 당연한 걸 물어봐서. 어? 심바, 미안해, 당연한 걸 물어. 여기 안 들어가냐? 그 너구리가 사는지 뭐 누가 사는지 여기 하여튼 여기에 꽤 들락거렸는데 예전에. 그렇지, 가야지 또. 아, 가봐. 지금 코를 쳐들고 냄새 맡는 거는 지금, 네, 제가 그랬죠? 들코. 땅에다 대고 맡는 건 땅코. 뭐가 있긴 있었어요. 근데 진짜로. 자, 잘 찾아봐. 나 여기 있을게. 그늘에 있을게. 넌 왜 와? 어? 너 진짜 너 얍삽해. 같이 좀 도와주지. 자, 심바. 아, 이제 이사 갔나 보다 걔네가. 아, 집주인이 올려달라 그랬나 봐요. 가자 우리는. 이런 기능도 있어요. 어, 저도 나오고, 그러니까 저도 나오고 앞에도 나오고, 예, 이런 기능이 있더라고요. 이렇게 한번, 음, 한번 찍어봅니다. 제가. 아, 좀 흔들린다. 근데 이렇게 찍으니까. 아, 머리가 비 맞아서 또 희한하게 됐네. 아, 이렇게 찍으면 안 되겠다. 가자. 심바 가자. 이렇게 찍으니까 집중이 안 되네. 어? 집중이 안 돼. 이렇게 찍지 말자. 이렇게 찍지 말자. 후, 되게 덥다. 살짝 올리는 성형수술 해야 되나? 쳐져서. 가자 우리 심바. 이제 가자.
여기 물이 있던 자국이지, 자, 자리지. 내일 좀 오면 물 많이 올 거야. 오늘, 오늘 오후부터 비가 많이 온다니까. 야, 오줌 싸느라고. <laughs> 제가 언제 다리를 들고 오줌 싸나. 아직 애기야, 쟤. 아직 애기예요, 저놈. 보라 꽤 썰썰대고 다니네, 저놈. 야, 쟤 진짜로 좀 넘어갔어요, 이 산을. 이 산을 휙 넘어갔는데, 진짜로 우리 동네 시골 큰 산에 데리고 가면 난리 나겠어요. 아, 이것저것 찾아, 쫓아다니느라고. 가자, 보라 가자. 가자, 보라. 자, 이건 많이 흔들리는데, 이렇게 하니까. 예, 어지러, 어지럽다고 하시겠는데요. 자, 가자. 가자. 아이, 내가 봐도 어지럽다. 하지 말자. <laughs> 보고만 있어도 웃음이 나는 개. 되게 착해요, 근데. <laughs> 행동도 웃겨. 생긴 것도 웃기고. <laughs> 아, 얘들 참. 뭐였어? 보라. 새였어? 어? 뭐였어? 새였어? 여기 청설모도 많던데. 어우, 육중하다. 오, 부딪힌다. 와, 브레이크 성능이 좋은데 브렘보인가 보다.
오락실 가지마, 심바. 알았어? 빵! 보라, 빵! 그렇지. 한 방 더 맞아라. 보라. 해봐, 또 해봐. 아, 총알이 없다. 빵! 그렇지. 으, 설마 졌구나. 이 더 쏠 수가 없네. <laughs> 아유, 참. 무슨 소리야? 빵 소리가 나네? 진짜로 빵 소리가 나네. 쓸어줘야지. 자, 슬슬 들어갑시다. 예, 슬슬 들어갑시다, 우리. 야, 오락실 가면 안 돼. 이 자식이 여기 오락실 가고 싶었고. 안 된다 그랬어? 가, 가. 오락실은 무슨 오락실이야. 아, 용돈을 확 끊어버리고 만다. 끊어버리고 말라. 음. 요즘 이렇게 혀가 꼬여서 말이 잘 안 나와요. 희한하게. 자, 가자. 안 돼. 이리 와. 이리 와. 안 돼. 심바. 이리 와. 야, 호박 밟지 마. 호박 밟지 마. 이리 와. 그래. 자, 어디가? 야, 야, 오랜만에 저기 거들, 아니, 허들 뛰는 거 볼래 그랬더니 왜? 아이, 참. 자, 들어가. 바로 들어가. 딴 데 새지 말고. 야, 새지 말라니까. 에이, 저희. 자, 보라 데리고는 들어가. 심바, 보라 데리고 들어가서 들어가, 들어가. 그만해, 이제. 더워. 더워, 더워. 어서 임마. 엉덩이 한 대 맞아야 돼? 들어가. 어서 들어가. 보라 데리고 가. 그렇지. 그렇지. 아, 이뻐라. 그렇지. 야, 우리 다니. 다니 진짜, 와, 엄청 짖어대는구나. 자, 인사. 인사. 어, 그리고 물. 저 물그릇이 왜 일로 당겨졌지? 아, 다니가 당겼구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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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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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풀어줄게, 풀어줄게. 알았어, 알았어. 보라 인사 다 했어? 저기 누가 저기다 똥을 싸놨네. 보라 인사 다 했어? 자, 잘했어. 아, 잘했어. 아, 잘했어. 목태 풀자. 목태 풀고 우리 간식이나 먹자. 아, 이렇게 이제 그 자꾸 지 스스로 이렇게 놀다가 집에 들어오는 거를 습관화시키고, 아, 이렇게 집에 들어오면 또 맛있는 게 있다, 이렇게, 아, 칭찬을 받는다, 이렇게 얘네가 자꾸 습관을 들이면 개 키우기 정말 편해요. 네. 풀어놔도 놀다 들어오고, 그렇지 않고, 어, 이런 버릇을 안 들이면 진짜 개 피곤해요. 어리, 어리 나왔어? 아우, 어리 토실토실해라. 심바, 또 일로 와. 또 애기한테 너 혼나? 아유, 더러워. <laughs> 보라야, 씻을까? 어? 아, 내가 더워서 못 살겠다. 자, 우리 신발을 씻길까? 아, 신발을 씻겨야 되겠다. 아니, 아니야. 안 씻길래요. 어, 내일 또 뛰어야 되니까. 번개야! 아, 저 자식들 참. 에이. 자, 그래도 우리, 아, 꼬물이들은 한번 또 찍어보고 마무리해야지. 아니야. 비켜봐, 비켜봐. 다니 비켜봐. 다니야, 저리 가봐. 다니야, 저리 가봐. 어, 오지마, 오지마. 아, 젖꼭지가 빠지겠다. 어. <laughs> 이동식, 그, 이동식 우유차. <laughs> 야, 좀 저리 가라, 이것들아. 좀 저리 가. 보라까지 왜 그래? 어? 보라야, 너까지 왜 그래? 천둥이는 그렇다 쳐도.
뭔 카메라를 들이댈 수 없어. 단위까지 왔어. 아이고, 야, 에, 나 갈란다. 비켜라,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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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자, 자, 보라가 들어가서 어, 방 점검을 하네. 깨끗한가? 너가 더 들어와. 빨리 나와. 이쪽에, 어, 이쪽에 요놈들을 봐야지. 아, 저 녀석들. 오지, 오지마 이쪽으로는 이들. <laughs> 아유, 귀여워라. 아우, 천둥이 또 왔어. 저리가. 천둥아, 이거 이거 좀 찍고 좀 이따가. 아이고, 그래, 이 사이로 와 그럼. 어. 아유, 알바생들. 알바생들 고생이 많아. 아, 비 오는데. 어, 그래. 얘 누구야? 명희하고, 명희하고 월이네요. 음, 명희보다는 월이가 더 엄마를 더 닮은 것 같아요. 진투 쪽으로. 야, 보라! 너 뭐해 거기서 더럽게. 일 안 나와? 나와 일로. 아우, 내가 먼저 씻어야 돼. 아우 더워. 아우 더워. 청이 들어가서 좀 먹어. 보라 나와. 저 내가 빼내줘야지 저거. 심바 힘들지? 오늘 안 씻겨. 내일 또 지저분해질 것 같아서. 누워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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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휴, 참. 야, 다른 개를 못 만져요 얘는. <laughs> 아유, 이리 보라도. 보라 잘했어. 어, 잘 뛰어다녔어.